이거. 이거 하나 할까? 제가 지금 소매치기를 저희는 3시쯤 도착해서 짐 정리하고 씻고 나왔더니 5시가 됐어요. 그래서 아쉽게도 벌써 해가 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둘러보고 저녁을 먹으려고요. 소매치기가 많대서 앞으로 매는 가방을 맸습니다. 남편은 프라이탑으로 앞으로 이렇게 메고 다닐 거고 얘는 지퍼가 있어서 쉽게 못 훔칠 것 같아요. 얘도 깊고 이걸로 잠글 수가 있어서 쉽게 못 훔칠 것 같아요. 벌써부터 마카롱집이랑 빵집이 엄청 보이고 있어요. 우와, 에펠탑입니다.
이렇게.
저희는 사이요궁 위로 올라왔어요. 우와, 멋있다. 마감 세일하는 게 있어서 이거를 사려고요. 파스타 있다. 우와, 초록색 치즈도 있어. 하트 모양 치즈도 있어. 버터를 사야 합니다. 여기 있다. 이거.
애쉬.
버터가 진짜 종류가 많아요. 얘가 제일 유명하댔고, 다른 하나는 이즈니 버터는 지금 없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엄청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하리보가 여기 있다. 오랑지나 맛을 사라고 했는데 여기 있다. 오랑지나 맛이 프랑스에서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스머프도 귀엽다. 알파벳이 너무 조그매. 다 퍼먹겠는데? 얘도 너무 조그맣다. 얘로 오늘은 펜네로 바질 페스토 튜브가 있길래 얘도 사보려고요. 이렇게 먹어. 잘 어울려? 괜찮다. 두 번째 날 아침입니다. 시차 때문인지 되게 일찍 일어나서 일찍 준비를 하고 아침에 나왔어요.
응.
7유로. 미국보다 비싸다.
그렇네.
아, 귀여워. 막 고기도 판다.
그러게.
고기 냄새.
진짜.
너무 맛있는 냄새 난다. 와, 이것 봐.
진짜 미국보다
되게 다양하다. 올리브 종류 봐. 올리브가 대추만큼 커.
진짜 맛있겠다.
이게 뭐지? 까만 고구마인가?
약간 그런 얌 같은 건가 봐.
아, 우와.
아니면은 뭐 마나. 어, 무래?
무?
어. Radis라고 radis라고 적혀 있어.
얘는 쪼글쪼글하네.
어.
<laughs>
저기 굴도 팔아요.
저기 굴도 팔고 있어요.
와.
아침부터.
와.
와, 너무 좋다.
Bah, vous avez raison, vous lui direz bonjour.
우와. 아침에 이렇게 사러 오나 봐.
아침에 사서 이제 점심 만들어 먹어야 되는데.
여기 버터도 있어.
버터도 있다.
우와. 아, 저것 봐.
<laughs>
에펠탑 모양이다.
저건 치즈다. 저 에펠탑 모양은.
우와, 맛있게 생겼다.
이게 저건데 안에 피스타치오 들어있는 거.
이게 유명한가 보다. 아침부터 줄을 엄청 서 있어요. 예쁘다.
아, 크루아상 사신다.
다들 크루아상을 사고 있습니다.
Ah, c'est pas 11. Oh. Désolé. Désolé de prononciation, je suis.
네.
<laughs> Bonne journée.
오. <laughs> 저 강아지. 풀 냄새를 맡고 싶어.
진짜.
귀여워. 다들 편하게 입고 조깅을 하고 계시는데 저 혼자 한껏 꾸몄습니다. <laughs> 관광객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 건강한 삶을 살고 계셔. 우와, 여기 다 모여있네.
저희는 방브 마켓에 왔습니다. 여기서 보물을 찾아가야 되는데 열심히 뒤져보겠습니다. 와, 진정한 빈티지 가방이다. 이것 봐. <laughs> 얘는 비싼 건가 봐. 여기 따로 담겨져 있어.
어,
보물을 잘 찾아봐. 나는 아직 못 찾았거든?
못 찾겠다.
<laughs> 이게 너무 많아서 뭘 봐야 할지 모르겠어.
<laughs> 많기도 하고 좀 기본적으로 이렇게 깨끗하게 안 돼 있고, 그러니까 이제 눈에 띄지가 않고.
의자가 있네?
하고 멀쩡하네.
진짜 오래된 것 같아.
어, 금도 갔어.
진짜 여기 막 금이 갔어.
어, 금 갔어. 근데?
엄마가 금간 건 쓰지 말랬는데.
그치, 그거 좀 그렇잖아. 비지어도.
진짜 오래된 것 같아.
진짜.
와.
와, 피넛도 있다. 이런 다른 내용도 있어.
줄이 없어. 이렇게.
Ah, c'est populaire, trop de personnes.
Bad. Ouais, ouais.
Oui.
오.
Et vous avez aussi les assiettes là-bas.
아하, 세트.
아.
Madame.
귀여운데 조금 비싸다.
Vous pouvez acheter une assiette. Une assiette, c'est 10 euros. Et si vous en achetez 6, c'est 50.
아, d'accord.
D'accord? Mais vous pouvez aussi mélanger. Vous pouvez acheter deux, une.
아하, mélanger.
C'est parce que j'ai lavé.
우.
En fait, c'est comme ça. Vous voyez?
아, 저렇게 된 거를 사셔가지고 깨끗하게 그 laver
C'est ça.
<laughs>
그 깨끗하게 씻기 때문에 깨끗한 거라고.
아. 와우.
Merci.
<laughs>
<laughs> 우와, 이거 되게 무겁다. 이거 귀엽지?
응.
귀여운 것 같아. 얘네는 좀 심플하게 귀여운데 이걸 세트로 사야 68유로래요. 이거 귀엽다.
응.
얘도 리모 줄 건데 쟤도 세트로 사야 되나 봐.
응. 그런가 봐. 그 세트 가격이 38인 것 같아. Voilà. 20.
Super.
<laughs>
Thank you.
<laughs>
네, 이거를 처음에 40에 불렀는데 20까지 깎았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게 되게 무게감이 있고 엄청 싸 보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 12시가 되어 가는데 벌써 철수를 하고 있어요.
Ok.
<laughs> 귀엽지?
응.
Ça, c'est 15. Vous vous rappelez?
C'est 15.
15. Hein?
이거는 15라서.
아, 추가라고?
Ouais.
응.
Si vous voulez 6 comme ça, il faut prendre 6 assiettes pour le prix de 5.
Si c'est pour, 응.
아, 이거 하나 할까?
10유로.
귀여워? 응.
응.
뷰티?
50년대.
아.
It's okay.
<laughs> Yeah, voilà.
Voilà. Merci.
네.
Oui, mais à peu près le même processus, ils ont peut-être dû avoir le.
내가 부르던 내가 폼플레트.
Non. Alors je reviendrai, mais voilà, moi c'est celui-là que je vais chercher ce soir. Ah.
Ah, gli ho mandato un vocale adesso. Sì.
맛있는데?
Master.
막걸리 맛이 나.
진짜?
응.
맛있다.
응. 이거 많이 먹지는 마.
응. 쇼핑해야 돼.
Adesso non so, ma penso che l'anno prossimo di tornare qua a studiare. Perché io mi sono preso un anno qui, io ho 19 anni, mi sono preso un anno sabbatico. Fare, però a me piace troppo Parigi.
Ci sta.
Sempre meglio che, secondo me è meglio che in Italia.
Cose pratiche, noi in Italia sempre studio, studio sui libri.
Infatti.
Cioè, infatti per questo anch'io sono andata a Londra a fare un master proprio per questo, perché
Cioè, hai più tempo libero comunque, riesci a fare più cose, invece in Italia io ho fatto già fatto il doppio diploma, francese italiano e un pochino lo sapevo però.
이거 귀엽다. 죄다 세일입니다.
You take this?
Yeah, with this please.
This is very funky, special. It's a very natural wine. This one is 100.
맛있겠다. 치즈 냄새나.
아하.
And
endive.
여러분, 제가 지금 소매치기를 <laughs> 당할 뻔했어요. 아직도 심장이 뛰어. 지하철에서 오른쪽 주머니에 핸드폰을 넣고 코트 밖에서 핸드폰을 잡고 있었는데 갑자기 손이 들어와서 당기는 거예요, 폰을. 그래서 제가 놀라서 소리를 지르면서 확 당겼더니 뒤에 봤더니 어떤 남자가 진짜 멀쩡하게 생겼는데 이어폰을 꽂고 전화하는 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노려봤더니 갈 길 가라고. <laughs> 무서워. 진짜 그래서 진짜 심장이 떨어질 뻔했습니다. 진짜 밖에서 안 잡고 있었으면 진짜 그대로 털릴 뻔했어요.
옷 위로 잡고 있었어요.
옷 위로 잡고 있었어요. 근데 계속 그동안 조심한다고 가방에 넣고 지퍼를 잠그고 다녔는데 길 찾는다고 오늘 처음으로 휴대폰을 <laughs> 주머니에 넣고 그래도 조심한다고 밖에서 잡고 있었으니 망정이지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진짜. 그리고 그 소매치기를 당할 뻔하기 한 5분 전에도 지하철에서 내리는데 어떤 남자가 제 가방에 손을 대는 거예요. 지퍼가 잠겨져 있어서 아마 못 훔쳐갔던 것 같아요. 샤틀레 레알 역이었습니다. 아, 무서워. 아직도 심장이 뛴다. 당하고 나서 보니까 이어폰을 끼고 두리번대고 있는 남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